또봇?
타이탄 명령 대기 중.
<laughs> 에이, 말대로봇, 저 꼬마들 혼 좀 내줘라.
공격. 꼬마들 공격.
왜? 또봇, 우릴 기억해! 우린 너를 믿어! 또봇, 돌아와!
시스템 오류. 정화 시도.
에?
정화 시도. 바이러스 override. 또봇 타이탄! 하나와 둘이가 계획하면 또봇이 실행한다.
또봇이 돌아왔어!
저기, 예, 아크봇 출동이다. 공격! 예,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왜 안 돼?
지금부턴 내가 하지요.
뭐?
아크봇 총 출력! 이 정도면 내가 원하는 건 얻은 것 같군요. 자, 그동안 수고 많았어요, 미스터 드루.
아니, 뭘 하려고?
완성된 아크봇은 시작일 뿐이죠. 앞으로 수많은 아크봇이 태어나 내 로봇 군단이 될 거예요. 하지만 그 전에 증거를 없애야겠죠?
잠깐.
아크봇 아무것도 남기지 말고 무차별 공격!
안 돼! 그런 게 어디 있어? 여기가 다르잖아! 으아!
위험해!
우와.
방어 리볼버! 그린 에너지 선!
저건 너무 강해! <laughs>
하나야, 둘이야!
뭐?
또봇을 비상모드로 전환해.
네?
그냥 따라해.
또봇 비상모드!
또봇 비상모드! 필살기다. 소울 에너지 스톰!
또봇 소울 에너지 스톤!
소울 에너지
으아!
스톰!
으아?
으아! 바이러스 경고!
어?
내가 이대로 물러설 줄 알았냐?
에라이.
아!
<laughs>
아니야, 난 피해자야. 그 살쾡이가 순진한 나를 이용만 해먹고 버렸단 말이야. 이봐, 닭대가리. 나 억울해.
어디? 닭대가리라니. 난 이 대도시를 수호하는 치킨걸이다. 꼭 끼어!
아, 그니 이 배신자, 죄 없는 사람 등쳐먹고 살 수 있을 것 같아?
너희들,
아빠.
녀석들, 이리 와라.
아빠!
잘했다, 얘들아.
또봇이 그런 필살기가 있는지 몰랐어요.
아무렴 누가 만들었는데 또봇에는 아직 너희가 모르는 힘이 많이 숨겨져 있단다.
아, 정말요? 뭔데요?
때가 되면 가르쳐주마.
아빠! 또봇, 고마워.